갑니다. 저는.
어디로 감? 어디로 감?
예? 핑이요. 아, 왜 항상.
감자를 바꿨더니 정한 시간이 있다겠다.
아니, 내가 털려 있는데 여기 뺏겨버렸네.
괜찮아,
M4 나오면 주시면 됩니다.
경쟁자는 제그.
우지나. 저 우지 나오면 무조건 주세요. 우지 도트. 아니면 우지 홀로그램.
와우, 서핑.
뭐야,
이거 두 개면 돼요.
와우, 15까지 올라간 역시.
우지 도트, 우지 홀로그램. 와우.
내 거!
냠냠. 헤?
아씨, 짱.
<laughs> 에헤헤.
내 거야! 내 거 내놔!
에헤.
어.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가 총알 다 먹고 내가 총을 먹었네.
어. <laughs>
<laughs>
산줄까?
아, 이상적인 거는, 아, 이거 벡터로 된 게 맞긴 맞는 건데.
일로 와, 현준. 3번 온나.
뒤에 있어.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다 버려.
내 뒤에 영감 사는데 뭐지?
어.
아, 윙구사를 쓰자.
야, M4 하나 더 있네. 다행이다.
한 자루다.
이 우람한 황금 윙구사. 개간지.
아씨, 현준이 내 거 다 뺏어.
<laughs> 예, 선은 빠르다. 아다다다다. 콜라님한테 너도 배워볼래? 이거 좋아.
야, 요 근처 벙커에 뭐 부수는데?
에?
그래요? 저 새끼 머리통을 한번 터트려볼까요, 이번에는?
여기 있을걸? 요 벙커에서 벙 했어.
머리통 푸.
빨리 1등을 소망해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벨이 너무 좋은데, 이거. 먹지를 못하네. 개슬프다, 이거.
왜?
가방에 있는 사람.
가방에 가방 많은데?
그래요?
네가 좋아하는 7탄까지 있어.
가방 찾았다.
나 5탄.
야, 카구팔 두 자루.
나 5탄 개많아.
야, 3배 가질 사람 가지세요. 여기 버려놓을게요.
야,
나 가질, 아니다, 필요 없다.
너 4번이, 너,
핑 찍은 데 가져가.
오, 렉 뭐야.
그 옆집이야, 옆집.
어? 없지?
예.
아, 요집. 없는데?
아니, 옆집 여기. 왼쪽, 왼쪽, 여기.
여기?
카라킨이 무섭다.
아, 그래.
온 사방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니까요. 이거 눈치 게임이에요, 진짜, 이거.
어? 어디 가는가 했는데. 아, 카고팔이네. 잠깐만, 7탄이 없다, 나.
카구팔 있는 방에 같이 있어. 7탄. 나 근데 몇 발 남아. 200발이라.
아, 그럼 나 좀 줘.
아, 5탄 개 많이 있는데. 200.
아구나.
나 녹색맹인가?
이거 피가 파란색으로 나와요.
그게
외계인, 이거 트랜스포머예요, 트랜스포머.
뭐야, 터졌어?
청색맹 아니? 녹색맹인가? 나, 사람, 앞에 사람!
아니, 이게 적색이더라고요.
앞에 발소리!
바로 앞에 사람.
어, 아비버소리! 근데 저기 들리면 핵인데?
어? 아, 저기 있구나.
아, 개새끼 뒤에 하나 더 있어.
어.
족같네.
조심.
족같은 새끼, 저거.
오, 미친.
뚜렛, 뚜렛.
안다 했고요. 안다 했고요.
너무 멀리 날아갔어.
어. 앞에 한 두세 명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돈.
일단 뒤에 봐야 돼.
아니, 불편하게 돌이 안 타죠.
느려! 와, 씨발, 한 대도 못 맞추는데?
아, 저 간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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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른쪽, 오른쪽.
어디로요? 오른쪽으로 돌아요?
아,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돌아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그래요? 저 새끼 베리 들고 잡아야겠는데, 그러면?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 크게 돌려나 본데?
한 명은 왼쪽에 한두 명 있거든.
나 여기서 보이는데, 저 새끼들.
미치?
난 보여, 난. 미안해, 개새끼들아.
<laughs> 그리고 야, 각이 안 나올 텐데 뒤에서 쏘네.
아, 저 사거리 딱 있다. 포기면 날아가긴 하는데.
아, 뭐야, 걸렸다. 아니, 1번에. 아, 어떻게 올라가야 돼?
쏜다, 누가. 저거 주위로 올라가노? 기가 막힌다잉.
아, 2번, 2번.
아, 씨발.
아, 저기.
1번! <coughs>
아, 저기. 콜라님, 저 바로 앞에.
아, 1번 도움이 안 돼.
아, 씨발.
아, 저 새끼 맥클인가, 씨발, 왜 자꾸 동선 까냐?
아, 끊겼다. 아니, 씨발.
아, 1번 개새끼 짜증나. 네, 1번 저 새끼가, 씨발, 페이크 쳐갖고.
저기도.
예, 하나님 덮는 거야. 어, 저기 하나 더 간다.
이길 자신 없어. 다 죽이고 끝.
하나 더, 하나 더.
어, 알아, 알아. 어딘지 알아.
아이, 씨발, 저기다.
야, 뒤에 왜 하나 더 있냐?
아니, 왜 저기 있어, 저 새끼가.
어, 내 걸리면 안 돼.
카라킨 하지 말까? 족같네?
그러니까.
자리가 족같아.
오, 야, 잠깐만, 렉 걸렸어.
아, 너 여기.
카라킨은.
오, 야, 렉 왜 이래. 오, 미친, 노하키니까
아,
근데 일단 다 괜찮은데 렉이 걸려요, 카라킨.
지랄하는데? 어, 노하키니까 지랄하다.
카라킨.
아싸, 1번 돼진다. 어, 바로 앞에 있다, 콜라님.
<laughs> 야, 저 돌 부러졌으면 좋겠다.
띠리리리리.
제 소망은요, 저 돌이 부러졌으면 좋겠어요.
F.
예? 뭐요? 씨발놈이? 뭐랬냐 방금?
그러게요. 잘못 들은 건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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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아, help라고 말한 거 맞지?
내가 렉이 걸리는 건가?
자,
사람이지.
너희 어머니 하면서.
아이고.
아, 까비.
아, 마지막에 외쳤어야 되는데 너희 어머니.
뛸라 했는데.
너마미.
<laughs>
괜찮아, 3kill 했어.
전 렉 걸려요.
시청자들한테 씨발.
그래서 마이크 사고 남는 거. 나는 디코 소리 왜 이렇게 좀 선명하게 안 들리네 소리. 녹화 켜서 그럴걸? 아, 녹화 키지 말까? 렉 심한데?
맞지?
핑이 안 돌아요.
나 참고 있다. 나 참고 있다. 그런갑다.
콜라님 삼창 갈까요? 없는데요?
이야.
콜라님 3창! 3창! 3창 없어요! 3창 없어요!
오케이. 깎았어. 야, 파라다이스도 많다.
와우. 저 멀리 그 4번
멀리 있는데도 새까맣게 보이네. 잠깐만.
아, 컴퓨터.
녹화하지 말까? 맞아, 나 핀지.
콜라님 그냥 컴퓨터 아예 멈췄는데요, 저는.
내 컴퓨터가
이게 컴퓨터가 살아있는 건가?
<laughs> 이렇게 내 컴퓨터 렉 걸리는데 이단 걸리겠어.
이거는. 아니, 이거는 컴퓨터가 죽어요. <laughs> 이거 죽었다에 가까운 성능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다, 그냥 죽었구나 컴퓨터가. 어쩔 수 없다. Alt F9. 왜 방송이 안 꺼져? 아!
와, 엔비디아 방송 키면 렉 안 걸리던데? 녹화 키면 렉 걸리고.
네, 방송 키면 렉 안 걸리는데 녹화 키니까 렉 걸리네. 그럼 방송을 킬까요? <laughs> 방송을 키고 나중에 편집을 하면 되잖아요.
어떡해?
나중에 그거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들어가면은 그거 영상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자기 거.
아, 그래?
네, 그래서 그거 하면 돼요.
뭐하냐, 에이씨.
내가 이게 1660이었으면 내가 안 걸렸다.
전 CPU만 i7이었으면 렉 안 걸렸을 것 같습니다. 머리가 똥이라 몸이 고생을 합니다.
아, 야, 5탄이 없어.
마치 그타 같은 소리지.
아니, 차라리 CPU가 뭐지, 그래픽 카드가 안 좋으면 모르겠는데 CPU니까 문제야 말이야. 왜냐, CPU면 또 써멀 그리스 다 사야 되잖아요.
지금
콜라님 바로 앞.
바로 앞에 한 명.
아,
오케이.
그럴 줄 알고
나이스. 집안형 쏜나 보네.
그럴 줄 알고 나도 보고 있었지.
나 집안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
계속 보고 있었어요. 바로 앞이라.
나 보고 조준하고 쏘고.
내 벡터 손기 꼈는데 왜 이렇게 반동이 없어진 게 보이지?
바로 킬이야?
예.
예, 예.
어, 한 명 있었나 보네.
위.
야, 5탄 있어, 5탄?
아니, 이거 7탄인데?
아, 7탄이야, 나 7탄이나 먹자. 어디야? 아까 저기 사운드 나는
아, 안 낀가 보다.
어, 뭐야.
내 거예요. 제가 잡았어요.
그래서 안 먹고 있었습니다. 확인만 하는 겁니다. 남는 거 가져가기.
오, 다 털렸네?
내 뱃속에 다 집어야지.
아, 여기.
콜라님 양심있게 남는 것만 가져갔습니다.
아주 양심 있었구만. 좋았어.
양심 찔려서 못 가져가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쟤는.
<laughs>
그냥 남는 거 가져가는 겁니다.
어? YJH. 말이 안 나오네. YJH. 아, 상관 먹자, 그냥. 아, 피템 없어.
렉이 조지는데?
난 피템이 없네.
어, 씨, 점프 안 하냐? 캐릭터가 많이 힘들었나 보네.
<laughs>
캐릭터가 노안이라 제 거는.
아니, M4는 거의 풀파츠인데. 저 4번이나 4번이면 다 짱네, 혼자서.
아! 네.
<laughs> 뭐야. 야, 너. 어디야?
어디야?
설마 헬기?
헬기니까 답이 없어. 아,
아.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야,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두 명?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세 명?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아, 잠깐.
I've been all around the
바컷!
콜라님이 걸렸어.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렉이 걸려갖고.
버려.
soul.
현준 살려.
We are heroes tonight.
감사합니다.
We will fly above the
시가 물건.
아, 현준이가 열심히 쌌다.
sky.
저 새끼가 내 킬대 잘 먹었어요, 저 4번이가.
4번이 살려달라는데요? 4번 살릴까요?
어? 어. 살려.
예. 피좀 없다. 알아서 해라.
와, 현준아, 빡겜했다. <laughs> 겁나 엎드렸다.
감사합니다.
땅이랑 한 몸이 됐어, 거의.
뭐야, 나 갑바 터졌구나. 역시 중고로 사면 안 됐어, 갑바는.
<laughs> 가빠준 거 같어? 어쩐지 이상하다.
돈이 없어서 중고로 샀습니다. <laughs>
음, 카구팔이다. 어? 카구팔이 안 나와?
잠깐만, M4에 손기다면 안 될 것 같아. 반동이 툭툭툭툭
어?
어,
200?
옆으로 다 툭탁.
어, 성기네.
바로 앞에 하나 붙었어요.
뒤에.
저게 맞아?
여기.
뒤, 뒤, 뒤.
야! 야!
바로 앞에 투필.
필.
네. 근데 그 뒤에서
아, 저 4번만 나왔으면 잡는 건 시야를 가려갖고.
아, 저 폭 들어가는 위치가 안 나오는데.
호강 갈까요? 저 간다. 뛰어간다. 아유.
야, 폭 들어왔다.
네. 연막탄을 들어가고 있어요.
아,
앞에 붙었어요.
야, 여기 있으면 뒤지겠는데?
네, 맞아요. 이거 별로 한 명 가세요. 2층에서 가까요.
아, 가져왔다.
잡아.
나이스. 하나 기절. 저 새끼 너무 조급해졌죠.
오케이. 아, 아유, 뭐 하는데?
4번이 뒤지지 않아.
오케이, 컷.
다 컷? 나이스.
어?
아, 나 저, 아, 하나.
이거 뒤에서 들리는데?
한 명
일로와.
바위 뒤야?
일로 와, 이 새끼.
한 명 바위.
아, 달리면 안 되고, 이 새끼.
아, 저기 있다.
아, 저 담벼락 뒤에 있네.
사운드가 먼저 왔고.
250.
근데 좆된 게 뭐냐면요. <laughs> 이거 못 건너면 우리 5번째입니다.
어, 맞아.
어쩔 수 없다. 연막을 까자.
아, 멈췄어. 잠깐만. 야, 씨, 녹화 안 해. 아, 짜증나. 야, 녹화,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긴 한데.
야, 막,
아, 죽었다. 아, 녹화 진짜.
4번 시켰어요.
<laughs> 짜증난다. 와, 사람인데, 에임 켰거든? 멈춰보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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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줘, 살려 마라.
아, 안 살려, 안 살려.
대단하다, 진짜.
살리지 마, 살리지 마, 현준.
살리지 마. 알겠어.
어. 그 담벼락 뒤에 있다, 현준이.
좆됐어, 이거. 아, 개 같네.
아이고야.
4번 너 있어? 좆됐어.
이게 딱 하이라이트만 올리는 이유가 딱 이거지.
뭐야, 나 컴퓨터 멈췄다.
이거 녹화 끄고 게임 해야 되겠다.
하, 레전드.
나왔다, 레전드.
<laughs> 이게 멈춰버리네.
나가.
죽었어?
예.
야, 일단 이거 한번 보고 가야 되겠다. 10등인데. 한 스쿼드니까 4등 정도 되지 않을까? 얘 근데 안 나와 뭐해?
많이.
야, 너무 큰일 날 텐데. 아, 근데 나 힐템도 없었고 폭도 없었어.
저 새끼 안 돼요.
저도예요.
저 구상은 한 3개 있었어요. 근데 조졌어요.
빨리 들어가라 친구야. 그러다 골로 간다잉.
저 나갔는데 그래서 포기해. <laughs>
에.
나 몇 개 됐지? 많이 잡긴 많이 잡았는데. 그래서 잘하긴 잘하네, 4번.
아 진짜 컴퓨터만 좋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렉이 두두둑.
와, 얘 계산 잘하는데? 되게.
왜 들어갔어요 4번?
들어가고 있어.
아 뒤에부터 닦고 들어가는구나. 저 더러운 새끼 저거.
어, 이 구상 저격이, 뭐지? 그 구상 있잖아.
예.
하는 거. 시간 계산. 계산하는데? 얘 들어왔어.
아 들어갔어요? 저 새끼 1등 각인데 잘하면?
어, 어, 앞에 사람. 아, 발견했다. <laughs> 4등. 끝. 오케이, 녹화도 끝.
<laughs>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와, 녹화 한번 하겠다. 와.